뿌이의 유튜브를 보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 주시고요. 댓글을 달아주시면 영상 재미있게 해드립니다. 이번에 볼 컨텐츠는요! 입양하세요 라는 컨텐츠인데요. 어... 그러면 플레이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역할이 있네요. 어, 입양되기. 아기를 입양하세요. 근데, 음, 뭐하죠? 음, 잠깐, 잠시. 잠시만요. 제가 그냥 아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에, 에. 뭐, 뭐죠, 이거? 분위기. 옷 좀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돼요! 옷 좀 바꿔볼게요. 일 번. 뭐죠? 벌써부터. 뭐, 이거 왜 두 개 있어, 이거? 전 이게 나은 거 같, 아니야. 이건 아니야. 약간 그런 거. 약간, 그냥 이걸로 하자. 일 번. 이럴, 이럴 때는 뭐지? 뭐지, 이건? 으아! 다른 거 해버려. 뭐하지? 어, 이거 낫겠다. 이거 하고요. 어, 이건 뭐지? 뭐야, 특별 이거 뭐야? 일 번. 일 번은, 어, 강아지.
강아지, 고양이, 그리고 이거 날개? 어, 날개는 조금 아니다. 고양이 같다, 고양이. 고양이 같다. 그러면, 이제, 이거는 뭐지? 어, 이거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인데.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에. 아! 응. 그냥 이걸로. 그리고 표정이 조금 이상한데? 표정을
야, 똥꾸미들아.
아, 재밌어. 그냥 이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다. 이거는 뭐지? 뭐야 이거? 그냥 빵빵이. 어, 뭐야 이거? 로블록스 보이잖아. <coughs> 아기가 이러면 되나 이거? 응. 알 다음엔 병아리, 병아리 다음엔 큰 병아리, 큰 병아리 다음에는 치킨. 요, 요건 뭐지?
치킨 먹고 싶냐?
안녕. 근데 모자가 조금 모자. 시박 시박연은 조금 아니다. 토끼. 토끼. 아, 대머리 아니야, 대머리 조금. 목말, 당연히 목말르지. 네? 아니요? 아, 바지는 왜 이래. 어! 아, 네. 이거라도 해야지. 아, 무지개 예쁘다. 이, 이 스크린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친구 있나요? 유유. 그러면은, 목말라요.
에, 에. 아, 자고 싶어요. 그렇게 신나는데 왜 자지? 가방에 뭐가 있죠? 애기가 유모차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자전거, 가죽, 가죽 만들기. 어디 가요? 안 돼! 자려면 어디로 가야 되죠? 네? 지피에스 중지가 뭐야? 여긴 뭐지? 저는 옮겨서 잘 수도 있어요. 저는 옮겨서 잘 수도 있어요. 저 천원, 천원, 님은 잘 쉬었어요, 칠 달러. 그러면은, 가족이 필요해요. 저도 가족이 필요해요. 가족이 필요해요. 가족이 필요해요. 가족이 필요해요. 가족의 초대. 응? 머리통.
C로 시작하는 애인가? 이제
저기요? 좋아.
네? 말했네.
잠시만요. 저 목말라요. 잠,
안녕. 어디가? <laughs>
잠시만요.
지호형.
어, 나이가 들고 있어요. 저 나이가, 으아! 아, 어? 어? 여기가 어디지? 어? 뭐지? 어? 내가 어른이 된 기분이네. 응? 어, 그러면은, 말을 걸어보겠어. 우쭈쭈. 헤, 농담이에요. 여기는 이- 입양을 위한 곳이죠. 난 이미 가족이 있지만 새로운 친, 친구를 사귀기 위해 여기 있는 거예요. 내 친구가 되어주시겠어요? 어, 왜 대답이 끝나지? 넌 뭐야, 너 누구야? 아, 저, 저 집에 가서 약간 옷 좀 갈아입고 올게.
죽어?
약간 옷이 불편해요. 옷이 작아요. 그래. 갔다 오렴. 갔다 와. 빨리 갔다 와.
가지고 여기서 땅을 파가지고
어.
에?
그 캔, 플라스틱 캔, 그리고 이거는 동전, 그리고 이거는
아, 내려?
아.
따다다다다 뭔가를 발견해가지고 찾아냈고요.
어, 어, 뭐야.
어, 그리고 여러분 이제 그 화요일에는, 매주 화요일에는 영상이 안 올라가는 날로 정해졌어요. 왜 그랬냐면은 어, 맨날 맨날 하고 싶었는데 하루도 안 쉬고 하니까 굉장히, 굉장히 뭐지? 몸이 아픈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하루 쉬면서 그 일주일에 화요일, 매주 화요일에는 영상이 안 올라가는데 가끔 올라갈 수도 있어요.
그럼 그래.
제가 그 가끔 찍고 싶어가지고 찍어서 올-, 올릴 수도 있는데 안 올라갈 수도 있다 라고 말을 먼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래가지고 일단은 지금 하는 게임은요, 금속을 막 파내가지고 여기 금속 탐지기로 이렇게 했는데, 어, 이거는 맨 처음에 금속 탐지기다. 이거는 두 번째 금속 탐지기인데 무려 가격이 육십오 원이다. 삽은, 삽은 육백 원이요? <gasps> 예? 여기요, 삽 왜 이렇게 비싸요? 가방은 백이십 원이에요, 여러분. 엄청 비싸네? 그러면은 일단은 저거를 먼저 사야겠다. 육십오 원을 모아서, 아, 사, 있잖아. 살 수 있잖아. 금속 탐지기를 먼저 업그레이드를 해야겠어요. 따당 따당 업그레이드. 피그야, 피그야, 금속 탐지기가 더 강력한 걸로 업그레이드 됐구나. 맞아요. 더 좋고 강력한 것들을 팔 수 있어요. 이십 원짜리 무려 이십 원짜리 한 번에 삼십일 원. 헉, 대박, 대박인 곳인데요? 어? 비싼 거! 와, 이거 엄청 비싼 건가 보다. 어, 이십 원짜리. 오, 이것도 엄청 비싼 거. 와, 이제, 이제 알았다. 어떻게 하는지 알았어요, 여러분. 이거는 딱 보이잖아요. 금속이 보이죠? 그런데 딱 해가지고 첫 삽을 탁 팠을 때, 아, 얘는 싼 거구나. 파지 말자. 아, 아, 얘도 싼 거구나. 파지 말자. 아, 이것도 싼 거야. 파지 말자. 그렇지, 이거다. 이거다. 무려 칠십 원을
억울해요.
칠십 원에 가가지고 거금을 손에 집어 넣을 수가 있는 건데요.
지호는 파티를 가고 있습니다.
아니, 다 싼 거밖에 없잖아. 그래, 그냥, 그냥 다 캐자. 이제 가지지 말고 다 캐자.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일단은 다 캔 다음에 돈을 모은 다음에 뭘 하느냐?
도넛 가게가 보여서 도넛 가게로 갔습니다.
어, 뭘 하느냐? 음, 어, 뭘 하느냐? 어, 삽을 사야죠. 맞아요. 삽이 힘이 두 배가 되면은 지금 이렇게 저런 거 캐는 거보다 아까 그 칠십구 분짜리 찾아가지고 한 번 더 파자.
지단은
여기 있다!
침을 꿀꺽 했습니다.
오, 아, 미쳤나 이 사람.
집에 들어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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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뭘 파는 거지? 뭔지 보셨나요, 여러분? 어쨌든 굉장히 엄청나게 강력하게 비싼 거를 팔았습니다.
집은 되게 멋, 이쁘고 멋졌습니다.
또 강력하게 비싼 걸 찾아가지고 여기다! 와, 길이 모아가지고, 와, 으아, 뭐야 이거 뭐야? 권투글러브인가? 황금색 권투글러브인가? 지금 두 개인데 무려 백, 삽도 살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그럼 안녕!
이거.